자, 오늘 드디어 다리 한 마리 삽니다.
자, 동해 대왕피문어. 오, 바닥까지 막 떨어지는데. <laughs> 빨판 크기가 오백 원짜리보다 훨씬 큽니다. 아, 살짝 덜 익었다. 치트키다 이거는.
사진가 민의 옥탑방 먹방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대왕문어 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고요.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고고고. 저는 삼 차 백신 십이월 이십삼일 맞습니다. 노량진 수산시장이 이번이 세 번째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는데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저번에 골뱅이 샀던 씨 공육 번 할머니 사장님께 문어다리 삼만 원. 아, 드디어 먹는구나. <laughs> 살아있어. <laughs> 어, 진짜 살아있어. <laughs>
근데 이거 통제비로는 못 가져가. 몇십만 원씩 나가니 다리는 사 오만 원, 사만 오천 원 그래.
무게가 얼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다. 노량진 수산시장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수산시장 확진자 나왔을 때 제가 항상 방문을 했었는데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면은 괜찮습니다.
이 두께 보이시나요? 이 빨판 크기가 오백 원짜리보다 훨씬 큽니다. 이렇습니다. 이래. 정말 크다. 이 보이시나요? 와. 자, 이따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한 번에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은데. 이거, 오, 바닥까지 막 떨어지는데요. 이것은 바로 문어라면.
일단 무를 넣어주고요. 다시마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질기진 않을까 심히 걱정이 됩니다. 이제 물 끓으면 바로 집어넣도록 할게요. 자, 넣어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상당히 큰데 이거. 다 들어갈라나 모르겠다, 통에. 질기지 않게 삶기 위해서 시간 정확하게 맞추도록 할게요, 이번에는. 자, 중간 점검. 보자, 단면이. 아,
아, 살짝 덜 익었다.
다시 넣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다 익었겠죠. 이 부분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사실 반마리 손 대표하고 과장님하고 또 지인분 한 명 해서 술을 어제 좀 많이 먹었거든요. 오후 내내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먹방 찍는 건데, 거기서 코엑스에서 사온 이 쌀소주 사십 도짜리더라고요. 이게 몇 잔 또 해야죠. 사십 도짜리니까 맛있겠죠. 술이 왜 안 나오냐? 캡이 하나 더 있네요.
내가 특별히 좋아하는 문어가 있으니까 술 한잔 찌끄려요. 아, 독하다. 질기지는 않을까 상당히 걱정을 했는데 안 질기더라고요. 맛있다. 그래서 길게 한번 썰어봤는데 상당히 짭짤해요. 짜지는 않고. 자, 어? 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 상당히 질길 줄 알았는데, 음, 일반 문어랑 비슷해요. 괜찮다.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.
와, 동해피문어가 확실히 좀 진한 맛이 있네요. 아, 이래서 키로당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하는구나. 개인적으로 저는 돌문어도 되게 저렴해서 좋아하거든요. 이번에는 빨판. 음. 소리 들리시나요? 와, 이제 빨판이 별미다. 씹는 식감이 죽이는데요. 오도독 오도독. 와, 빨판만 떼가지고 버터구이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술은 오늘 사실 속이 별로 안 좋으니까 조금만 먹도록 할게요. 짠. 아, 입에서 불나온다. <laughs> 자, 얘는 요 부분에 있는 건데 제가 미리 잘랐어요. 보기 싫고 그러니까. 얘는 또 상당히 질기더라고요. 질기면서 물컹거리고 <laughs> 좀 독특한 식감을 내고 있어요. 이 빨판이 최고예요. 와, 빨판 먹고 싶다. 진짜 맛있죠. 제가 요 두 덩어리 남았잖아요. 한 덩어리 하고 제일 작은 거 하나 썰어놓은 게 이 정도니까 전부 다 썰면은 네다섯 명이서 좀 풍족하게 먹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한잔 해서. 자, 이거는 제가 계단식으로 잘라봤거든요. 이렇게 자르면 또 특별하게 맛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봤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먹다가 좀 부족하면은 이제 문어 삶은 국물에다가 라면.
문어는 사랑입니다. 진짜 맛있다. 나는 이 빨판이 최고. 존맛해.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. 문어는 그냥 완벽한 식품. 처음에는 안 익어가지고 새로 끓였는데 다행입니다. 오늘의 메인 이벤트, 문어다리 통으로 한번 찍어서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벤트 때문에 이거 하나 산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었습니다. 초장 찍어가지고 한 입에. 통으로 자꾸 뜯는 거 제발 하지 마세요. 질겨요, 질겨. 맛은 있어요, 근데. 한 입만 딱 더 먹겠습니다. 음, 육즙이 살아있네. 이제 껍질 부분은 좀 질긴데 이 살코기 부분은 되게 맛있어요. 괜찮네. 살짝 짭짤하니 내 입맛에 딱입니다, 딱. 자, 오늘은 대왕 피문어 다리 하나 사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가격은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인데 저는 운 좋게 삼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한 잔 찌끄려. 어, 어, 진짜 독하다. 어. 문어도 계속 먹으니까 질리네요. 요쯤에서 라면 하나 끓여서 요거 송송 썰어가지고
문어 삶은 국물에 라면 끓여 먹으면은 뭐 끝장나는 거지 뭐. 이거는 치트키다 이거는.
국물을 한번 먹어봐야겠죠. 아, 오. 아, 이게 이번에 가져온 김장김치입니다. 오징어도 그렇고 문어도 그렇고 삶은 국물에다가 라면 끓여 먹으면은 기똥찹니다.
음. 아, 무로 라면이 더 맛있다 해보다. 라면이랑 같이 안 넣고 따로 고명을 올린 게 천만 다행입니다. 넣고 삶았으면 질겨서 못 먹을 뻔했는데요. 남은 거는 수분기 좀 살짝 날려주고 이제 냉동실로 갑니다. 신라면은 먹을만한데 이번 저희 김장김치가 상당히 매워요. 어, 땀난다. 해장이 바로 되는데요. 와, 요거 딱 큰 덩어리 반 정도에다가 라면까지 딱 끓여 먹으면은 최고. 아, 와, 국물 최고다. 오, 김장김치 가져온 지 한 이 주를 지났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시원한 맛이 나네요. 문어 삶은 국물이 살짝 소금기가 있으니까 스프는 조금 빼고 넣으셔야 됩니다. 짜지니까. 와, 김치 맛있다. 한 모금 남았는데 못 먹겠네요, 솔직히. 아깝지만 못 먹겠다. <laughs> 오늘은 대왕문어 피, 아니, 대왕문어 피, 피다리? <laughs> 미치겠다. 대왕피문어 다리를 삼만 원 주고 구매해봤는데요. 살도 연하고 쫄깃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. 일단은 질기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요. 맛있는 라면까지 먹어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옥탑방 먹방이었습니다. 이번 크리스마스 모두 잘 보내시고요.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. 다음 먹방으로 찾아봬요. 오늘은 술 많이 안 먹었습니다. 안 들어가요, 안 들어가. 다음번에 라면 끓일 때는 스프를 조금 넣고 대신 고춧가루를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문어의 맛도 살려주고. 마지막 한 점 하고 입가심. 살짝 이렇게 숙회 만들어 놓은 거 구워서 먹어도 맛있겠습니다. 도전해보세요. 튀김? 튀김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튀김.